예술에 대해 진솔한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왜 예술을 만드는 게 이렇게 힘든지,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예술가에게는 필수인지. 예술가라면 이미 알고 있어요. 뼈로 느꼈으니까요. 창작은 어렵습니다. 재능 때문이 아니라 용기 때문입니다. 머릿속의 무형을 세상에 보이는 무언가로 바꾸는 일, 다른 사람들이 보고 듣고 판단할 수 있는 것으로 만드는 일, 그건 솔직히 말해서 무서운 일입니다. 빈 캔버스 앞에서 깜빡이는 커서를 바라보면서 속으로 이렇게 말하죠. 이게 별로면 어떡하지? 내가 형편없다는 게 들키면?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어깨는 굳고 마음은 두근거리고 뱃속은 뒤집힙니다. 사람들은 일 자체가 어렵다고 말하지만 가장 어려운 건 시작하는 것, 두려움을 피하지 않고 마주하는 것입니다. 예술은 당신에게 당신 자신을 보게 만들어요. 그리고 그건 불편합니다. 하지만 내적 갈등을 넘어서면 또 외적 갈등이 기다립니다. 세상은 빠른 것을 원합니다. 반짝이는 것, 바이럴 되는 것. 하지만 예술가는 느린 것, 깊은 것, 의미 있는 것을 만듭니다. 그리고 세상은 때때로 그걸 보지도 이해하지도 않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계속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술은 감정적 생존이니까요. 사람들은 혼란을 마음속에 쌓아두지만 예술가는 그 혼란을 바깥으로 꺼냅니다. 말이 없던 감정에 언어를 주고 형태가 없던 감정에 형태를 줍니다. 예술은 당신을 치유합니다. 조용히, 아주 천천히. 그리고 창작 중에 문득 이런 순간이 오죠. 아, 내가 이런 걸 느끼고 있었구나. 예술은 표현이면서 자기계시입니다. 당신의 내면 풍경을 비추는 가장 깊은 거울. 그래서 힘든 거고 그래서 필요한 겁니다. 예술은 삶의 속도를 늦추고 경험을 의미로 바꿉니다. 의미가 없으면 삶은 흩어지지만 의미가 생기면 당신의 인생은 이야기가 됩니다. 그리고 예술은 그 이야기를 쓰는 방식입니다. 완성작만이 아니라 수많은 스케치, 초안, 시도, 실패들이 당신이라는 이야기를 만들어갑니다. 예술이 쉽다면 누구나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어려움이 당신을 더 진실하게 만듭니다. 예술가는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해야 해서 합니다. 그게 살아가는 방식이니까요. 그러니 지금 지치고 의심되고 이게 의미가 있나? 라고 생각되더라도 멈추지 마세요. 세상이 당신의 예술을 이해하지 못해도 당신은 알고 있으니까요. 당신에게는 창작이 필요합니다. 표현이 필요합니다. 의미 만들기가 필요합니다. 자기 발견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살아있다는 느낌이 필요합니다. 예술은 사치가 아닙니다. 예술은 생명선입니다. 그러니 계속하세요. 계속 만들고 계속 표현하고 계속 살아 움직이세요. 당신의 예술이 당신을 살립니다.